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성원입니다. 자, 오늘은 보시는 것같이 더 뉴 모하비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라고 하면은 국산차 SUV 중 끝판왕, 국산차 SUV 중 감가율 끝판왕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4,850만원 하는 거 불과 3년 만에 2천만원가량 감가가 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또 모하비라고 하면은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패밀리카 이만한 차량 없습니다. 이 차량은 4륜 구동으로 되어 있는데 모하비는 4륜 아니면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모하비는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눈길에 특히 드리프트 칩니다. 잘못하다간. 그러니 더욱더 안전한 가족들이나 지인들을 위해서는 안전한 4륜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이번에 폭설로 인해서 미끄러짐 사고가 정말 많았죠. 4륜으로 꼭 대비하셔야 됩니다. 이 차량 4륜에 풀옵션에 또 7인승인데 7인승인 차량들은 세금 혜택도 받을 수가 있죠. 그만한 메리트가 있고요. 이 차량은 차량 상태로 그림이기 때문에 가족이나 지인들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저랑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더 뉴 모하비 7인승 4WD 프레지던트 풀옵션 차량이고요. 연식은 18년식에 주행거리는 85,000km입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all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깔은 보시는 것 같이 쥐색 바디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부터 저랑 보시겠습니다. 외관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해서 웬만하면 깨끗한데 혹여나 찍히는 부분이나 기스가 있는지 저랑 한번 둘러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깨끗해 보이죠? 일단 앞쪽 휠 기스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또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발판 있고, 자, 외관 깨끗하죠? 뒤쪽 휠도 휠 기스 제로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를 보시면은 7인승이기 때문에 앞쪽, 뒤쪽 의자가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내릴 수도 있습니다. 내리고 이거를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네, 7인승은 이쪽에 또 안전벨트도 있습니다. 이걸 보고 이게 접혀 있는 상태면 저 안전벨트를 보고 나가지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내리겠습니다. 자, 네, 외관 깨끗하죠. 뒤쪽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마지막 휠은 어떨까요? 네 쪽 다 거의 기스 제로급입니다. 그럼 이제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일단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러면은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겠죠. 운전석에 여기 가죽은 좀 사용감이 있긴 있는데 저는 그렇게 막 심한 정도는 아닙니다. 네, 사륜구동 조절하는 버튼들, VDC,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있고요. 실주행거리 84,983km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 이코부스트 모드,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USB AUX선 있고, 요거는 무선 충전 기능입니다. 옵션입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보통 이전 차주분들이 차키를 잃어버려가지고 차키가 한 개밖에 없는 중고 매물로 나온 차량들이 허다한데 다행히도 두 개까지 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뒤쪽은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앞뒤 ambient light 있고요. 이 빨간색. 뒷좌석 시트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또 여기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있고요. 여기서 조절할 수 있는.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건데 1월 14일 기준 현재 금액 2,880만원입니다. 근데 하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적으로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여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